이집트 내에서는 파라오로 묘사가 되고 그런 시대가 이어지다가 문화적 재생산을 끝내는 시점이 오는데 그게 대략 한 서기 4세기 후반부거든요.
용인
그때 이제 로마에서 기독교화가 일어나요.
에버랜드죠.
쉽게 말하면은 이 로마 제국에서 기독교만 믿어 이렇게 한 거예요.
아,
기독교는 이제 종교적 특성상 유일신교 그러다 보니까 타 종교를 인정할 수 없는 종교죠.
음.
그러다 보니까 이때 로마 제국에 의해서 이집트의 모든 신전들이 폐쇄가 되고 그러면서 이집트 문화가 점차적으로 이렇게
어,
아, 사그라.
사그라들게.
음.
이 연표는
아,
아, 네네네.
기억하실 것 같아요, 아마.
이거는 뭐 고전 명작이죠.
예.
요게 이제 이집트 아까 말씀드린 그 왕조시대 문명기를 또 세분화시킨 시대인데 쉽게 보시면 복잡해 보이시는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왕국이라고 쓰여지는 시기들이 중요해요.
예.
고왕국, 중왕국, 신왕국.
네.
그쵸.
그리고 중간에 고왕국, 중왕국, 신왕국 중간중간에 이제 로마 숫자가 1, 2, 3 써있잖아요.
네.
예.
그래서 저 두 시기를 비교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또 왕국이라고 이름 붙여진 시대들이 또 통일되어 있던 시기예요. 이집트가 힘이 세던 시기예요.
예.
네.
뭔가 이렇게 사회적으로나 문화적으로 굉장히 번영했고 놀라운 수준의 문화적 퍼포먼스를 보여주던 시기예요.
아, 네.
아마 여러분들께서 고대 이집트라고 말을 듣고서 떠올리시는 이미지들은 전부 다 저 고왕국, 중왕국, 신왕국 시대의 산물이에요.
음,
예컨대 저희가 이제 말씀드린 그 피라미드는 주로 고왕국 시대에 만들어졌고요. 그다음에 뭐 자들 잘 아시는 투탕카멘, 람세스 같은 파라오들은 전부 신왕국 시대의 파라오예요.
음,
중간에 있는 저 로마 숫자들은 이제 중간기라고 부르는 시대인데 제1중간기, 2중간기, 3중간기 이집트가 분열되어 있고
음,
어,
예, 뭐 이제 그런 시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이제 말기 시대는 통일이 되어 있는데 이집트가 점점 몰락해가는 시기여서 저 시기에 이집트는 속된 말로 그냥 동네북이 돼요.
아, 여기저기.
아,
침략을 계속 받아요. 예컨대 뭐 아시리아 아시나요? 아시리아?
아시리아, 네.
아시리아, 뭐 페르시아 이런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성장한 제국들이 이집트를 침략을
음, 아,
음,
하고 그러고 나서 그 시대를 끝장을 낸 게 이제 알렉산드로스 대왕입니다.
음,
마케도니아 출신의. 그래서 이제 아무튼 알렉산드로스가 이집트도 정복하고 페르시아 제국을 무너뜨린 다음에 제국을 만드는데 아마 이 부분은 많이들 아실 거예요.
네.
그러고 나서 알렉산드로스 금방 죽어요. 죽고 나서 제국이 완전히 다 분열이 되는데 그때 이집트를 장악했던 사람이 알렉산드로스의 부하였던 프톨레마이오스라고 하는 장군인데
음, 음,
아,
프톨레마이오스 이집트를 장악한 이후로 이집트에서는 이 그리스 계통 프톨레마이오스의 후손들이 이집트를 통치하게 돼요. 그게 프톨레마이오스 프톨레미 왕조고 그 왕조의 마지막 파라오가 클레오파트라.
아,
그러니까 이 클레오파트라는 이집트의 파라오지만 뭐 혈통을 따지자면 그리스 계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렇게 일단 역사가 이제 이어졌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요거는 이제 아까 그 연표에다가 밑에다가 제가 노란색, 주황색으로 표시를 했잖아요.
네.
예.
저 시기가 이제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린 피라미드가 지어지는 시대예요.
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이집트 피라미드는 거의 대부분 다 고왕국 시대의
약 600m 앞
그러네요, 네.
피라미드고, 고왕국 시대 이후에도 피라미드들이 지어지긴 지어지는데.
신호위반 및 시속 60km 단속 구간.